진짜 와, 내가 씨발 읽으면서 짜증이 나가지고 이걸 안 찢을 수가 없어. 안 찢을 수가. 씨발 이걸 보니까 이게 현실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기에 선동당하는 대가리, 씨발 선동당하는 인간들도 대가리가 씨발 개처 빠가고 이걸 씨발 선동이라고 쳐 써놓고 내가 지금 욕하려고 방송 켰는데 작가의 말 씨발 자꾸만 김지영 씨가 진짜 어디선가 살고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씨발년이 진짜. 작품 해설. 우리 모두의 김지영, 김고연주 여성학자. 일반적으로 소설의 주인공은 독특하다. 독특한 주인공이 얼마나 설득력 있는 삶을 사는지가 소설의 흥미를 좌우한다. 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그런데 82년생 김지영의 주인공은 익숙하다. 특수성이 아니라 보편성을 추구하는 것이 이 소설의 특수성이다. 이딴 말을 쳐 적어놨으니 세뇌를 당하지.
보정하시옵소서.
뭐 이거 씨발 진짜. 한 번은 운동화를 신고 등교하다 교문에서 붙잡힌 여학생이 왜 남학생들에게만 면티와 운동화를 허용하냐고 항의했다. 선도부 교사는 남자애들이 시도 때도 없이 운동을 하기 때문이라고 대답했다. 씨발! 남녀공학에서 교문에서 선도부한테 잡히는 게 남자가 많아 여자가 많아. 저리고 잡히고 나가지고 항의했다고 오리걸음했대. 씨발 남자애들 잡히면은 누워가지고 쳐맞고 오리걸음이야. 쳐맞고 엎드려 뻗쳐하고 개쳐맞듯이 쳐맞고 오리걸음이야. 현실성 씨발. 그래 어딘가에는 사우론이 살고 있겠지. 씨발 엘프도 살고 있고.
뭐야 뭐야 오늘 왜 이리 빨리 킴.
아우 씨발. 이런 걸 바이블로 읽고 있어? 이런 걸?